너 고소, 너 신고. 와, 쉽지 않네. 요즘 썰매장주인. 한국은 학폭에 대한 대처가 도를 넘음. 요즘은 애들끼리 해결할 만한 갈등까지도 학폭으로 처리해서 낙인 찍게 만듦. 실제 사례가 있나봐요. 고등학교에서 애들끼리 축구하다가 A가 실수해서 골 먹혔는데 B가 아 존나 같네. 좀 제대로 막아라 고 했다고 학폭 신고에 대해서 학폭위가 소집되었어. 이 정도 가지고. 음. 근데 심지어 A는 학폭 일 호 처분을 받음. 야, 이거 가지고도 진짜 말 한마디도 못하겠네. 일부 대학에서는 학폭 처분 일 호만으로도 감점이 십 퍼센트 들어감. 잠깐 기분 나쁘고 넘어갈 말을 했다고 저런 대가를 치르게 된다. 이게 맞다고 생각하냐? 어... 요즘은 저 정도도 학폭이냐? 와, 뭐 축구대회도 아니고 체육시간 골 하나 먹혔다고 쌍욕을 하노. 근데 따지고 보면 학폭이 맞다고도 볼 수 있지. 축구하면서 남 탓하고 쌍욕하는 새끼들 일상 보면 쓰레기 맞지. 근데 따지고 보면은 지금 내가 이렇게 뭐 이런 댓글에서도 쌍욕하는 새끼들 일상 보면 쓰레기 맞아 뭐 이런 것도 따지고 보면은 이런 거, 이런 것도 지금 어떻게 보면 폭력으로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긴 해. 그러면 다들 뭐 전과라든지 이런 입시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이런 벌점, 벌점? 감점이라 그러나? 다들 꼬리표를 달고 사는 거지. 없는 사람이 더 무서운 사람일 수도 있어. 썰매장주인. 아니, 욕을 한 것도 나쁘긴 해. 나쁘긴 한데 그때 예, 예전엔 아니 뭐 내가 너무 좀 꼰대일 수도 있어. 꼰대일 수도 있는데 이걸 학폭이라고 말하기에는 이거 잠깐 말했다고 이 정도면은 서로 말도 안 걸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실제로 우리 이제 축구 경기나 야구 경기 이런 데 보면은 벤치 클리어링이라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럼 얘들은 뭐야, 다 폭행인가? 아니 근데 이제 이 말을 한 건 좋은 건 아니에요. 좋은 건 아니야. 좋은 건 아닌데 이 말 한마디를 했다고 고소를 한다는 건 너무 세상이 퍽퍽하다는 거지. 야, 당연히 욕을 저리하면 기분 나쁘지. 그래, 기분 나쁘지. 근데 또 학폭은 과하네. 아무리 생각해도 나도 과한 것 같긴 해. 그냥 이 나라는 중간이 없음. 아, 세상 너무 퍽퍽해지고 있어. 지랄을 하네. 단순히 욕 한번 했다고 학폭이 소집됐을까? 앞뒤 중간까지 다 자르고 본인 유리한 부분만 짜집기. 아씨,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믿지. 그동안 쌓이고 쌓인 게 폭발한 거겠지. 이것도 일리 있잖아. 이런 현상 때문에 예전 같으면 사과하고 넘어갈 수 있는 사소한 문제를 사과를 하면 학폭 인정이 된 거고, 그러면 아까 같은 이제 불이익이 돼버려서 심하면 소송까지 가지. 왜냐? 이게 이제 불이익이 되니까 소송을 해서라도 무마를 시켜야 되는 거야. 오, 무서운 세상이다.
고교 학점제로 바뀌면서 자연스러운 현상인 듯. 학폭 저지르면 대학 못 간다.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 중요 변수로. 친구랑 농구도 못해요. 학폭위에 벌벌 떠는 학생들. 경미한 이 호 처분도 대입엔 치명적. 학교폭력 일 호 조치만으로도 입시 불이익. 역효과 우려된다. 서면 사과는 잘못 인정과 관계 회복 돕는 최소한의 교육적 지도. 낙인 아닌 성장 유예 재고해야. 이렇게 자꾸 가면 입시 생각하는 쪽이 일방적으로 머리 박아야 함. 맞지? 고삼 때 친구가 공부 거의 안 하는 다른 애들이랑 말싸움 한번 했었는데 걔가 쌍방 가겠다고 하니까 일방적으로 머리 박고 선생님들이 말려서 끝났음. 학폭이 뭐 지속적인 괴롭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상대방이 꼬우면 학폭으로 만들 수 있음. 조만간 돈 받고 작업치는 애들도 나오겠네. 그래, 맞아. 이게 따지고 보면은 서로 성질을 해서 욕을 하는 것만으로 이제 학폭이 이제 성과가 되면 학폭이 하루에도 진짜 과정 빼고 천, 최소 천 번 정도 일어나는 게 맞지. 이걸 이제 친한 애들끼리는 웃고 넘기는데 안 친하거나 평소에 좀 꼬운 애 있으면 묻어버리려고 학폭 걸고 넘어지는 거지. 말 그대로 자기들이 툭툭툭툭툭 건드려 당하는 애들은 기분이 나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야이 새끼 했는데 어? 너 나한테 욕했어? 그럼 너 학폭? 이걸 심지어 좀 다른 쪽으로 생각하잖아? 그러면 학폭이 아니라 일부러 건드려 놓고 나는 죄 없는데 이 사람이 난, 얘가 나한테 욕했어요. 학폭에만 넘어가는 게 아니라 너 나중에 학폭 걸리기 싫으면 나한테 돈 내놔 같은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고 생각해 나는. 어쨌든 학폭에 대한 불이익이 커져야 몸조심하는 거 맞지 않나? 처벌이 강화될수록 수법도 더 치밀해지는 건 사실인데 그래도 예방 효과가 더 크다가 봄. 이렇게 되면 나중에는 체육시간이나 자유시간에 같이 놀거나 하는 문화가 사라질 듯. 덤으로 아예 체육시간에도 애들끼리 알아서 놀라고도 안 할 것 같고. 맞지? 그러니까 인맥이 사라지는 거야. 근데 사실은 팩트는 욕을 안 하면 된다는 거긴 해. 저 정도면 학교장 자체 해결 사안이라 피해 학생 보호자가 학폭의 개최 강력하게 요구한 건이라. 그래, 부모들이 문제일 수도 있어. 애들 싸움에 어른이 끼어서 이렇게 된 거지. 그래, 나 이것도 좀 맞다고 생각해. 아이들은 커가면서 많은 실수를 하고, 음, 어른들이 생각하는, 우리 성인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다르지. 얘들은 감정 절제가 솔직히 잘 안 되고 사회성이 솔직히 말해서 요즘 아이들은 많이 떨어진다고 본다. 그 사회성을 어른이 길러줘야 되는데 어른들이 먼저 나서서 아이들 사회성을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지. 세상 각박하게. 뭐 했어? 너 고소. 뭐 했어? 너 신고. 예전 같았으면은 내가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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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은 다음에 도저히 못 참겠을 때 이런 현상들이 일어났거든. 뭐 고소를 한다든지 선생님한테 이른다든지 부모님한테 이른다든지. 근데 요즘은 그냥 기분이 나빴어. 그러면 서로 싸우는 게 아니고 요즘 애들은 똑똑해서 이렇게 고소, 신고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지. 실제 학폭 사례들 보면 별거 아닌 거 많음. 친한 친구였는데 다툼이 있었는데 옛날에 카톡으로 자기한테 욕한 거 꼬투리 잡아서 학폭으로 신고 일 호 처분. A가 B한테 냄새나니까 꺼져라, 누구 닮았다 등의 욕설을 함. B가 무시했고 A는 계속 시비 걸면서 친구에게 때리는 시늉을 함. B가 더 이상 못 참아서 A 어깨에 강하게 밀치고 A분이 넘어져서 모서리에 머리 부딪힘. B가 사과하고 보건실에 데려다 주었으나 A가 학폭 신고하고 B는 학폭 사 호 처분받고 소송 등 절차를 거쳐 일 호로 바뀌긴 함. 장애인이냐라는 말을 듣고 기분 나빠서 학폭으로 신고 이 호 처분. 와, 학교에서 애가 맞고 왔다고 학폭 처리해야 할까? 아들이 중삼인데 같은 반 친구랑 별 시덥잖은 일로 싸움 붙어서 학교 마치고 공터에서 맞짱 떴는데 아들이 일방적으로 발림. 코피 터지고 팔에 멍들고 무릎 까진 상태로 흙투성이로 질질 울면서 집에 옴. 와이프가 당장 학폭 신고하자는 거. 애들 싸움인데 뭐 그렇게 키울 거 있냐 해서 말리고 지켜보고 했는데 당사자인 아들이랑 맞짱 뜬 친구는 서로 화해함. 둘이 연락해서 발로란트인가 게임하고 목욕가고 볼링치고. 그래서 걍 없던 일로 덮으려는데 와이프는 학폭 신고까지는 안 하더라도 그 친구 집에 연락해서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말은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싸웠으면 뭔가 페널티는 있어야 하는 거 아니냐는데 일방적으로 끌려가서 맞은 것도 아니고 님들 생각은 어덤? 아빠가 맞지. 남자들은 싸우고 절친되고 하는 거지. 이게 아이 위한 거냐? 아들이 당사자고 네가 관계인이지 정신 안 차림? 차라리 진짜 화해하고 친하게 지낸 게 맞는지 그걸 체크해봐야 하지 않냐 하면 이해라도 간다면 애엄마가 자기 분풀이하자고 애 교우관계를 씹쳐낼라 그러네. 다이다이 깨고 쿨하게 끝냈으면 상관없지. 불려가서 쳐맞은 것도 아니고 서로 이리와 씹새야 하면서 뜬 거면 그냥 넘겨야지. 맞지? 이거 야차룰이잖아. 자기들끼리 이제 둘이 이제 합법적으로 다, 아니 합법적은 아니고 둘이 합의하에 맞짱을 뜬 거잖아. 심지어 맞짱을 떴고 서로 화해했어. 그럼 잘 된 거 아니야? 어릴 때는 보통, 아 이것도 약간 꼰대 같은 얘기긴 한데, 어릴 때는 보통 싸워서 만나고 의외로 더 친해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오히려 싸우고 편해지는 경우가 더 많다고 봐 나는. 애들이 서로 감정적이어서 싸웠는데 잘 해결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부터 어른이 개입을 한다? 나는 이때부터가 제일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해. 그래, 이게 맞다. 일진들이 때린 것도 아니고 야차룰이면 인정이지. 남자애들 학창시절에는 한 번씩 저러지 않나? 둘이 화해는 했으니까 학폭 신고든 부모끼리 싸우든 뭔가 일어나면 서로 학교생활 고달파질 텐데. 그래, 이게 애들 일에 어른들이 끼면 진짜 안 좋아요. 아니 일방적으로 맞았으면 어른들이 끼일 수 있어. 근데 서로 합의하에 서로 맞짱을 뜬 거잖아. 어, 여기도 있네. 맞짱 뜨고 발로란트하고 목욕탕 가고 볼링 쳤으면 마 내가 느그 서장하고 다 했어 급인데 여자들은 이해를 못하나? 솔직히 남자들이 보기에는 친구 한 명 제대로 사귄 것 같긴 하거든. 그래서 어른들은 애들 싸움에 가급적이면, 아니 말 그대로 싸움, 폭행이 아니라 싸웠을 때는 서로 어른들도 간섭하지 말고, 왜냐면 애들도 크면서 자기를 해결을 해 나갈 수 있는 경험들이 쌓여야 하는 거니까. 모든 사람들은 커가면서 실수를 하고 실수를 어떻게 헤쳐나가냐, 가장 중요하니까. 근데 어른이 너무 아이의 일을 간섭을 하면 아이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들이 점점 떨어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생과 부모가 다르게 생각하는 학폭 원인. 첫 번째, 폭력성을 부추기는 각종 미디어 매체 및 게임 때문에. 두 번째, 자녀에 대한 부모님들의 관심 혹은 지도가 부족해서. 학생이 생각하는 학폭 원인, 가해 학생들에 대한 적절한 처벌이 부족해서. 두 번째, 피해 학생들이 사실을 알리고 보호받을 만한 체제가 없어서. 아, 이게 피해자와 가해자만의 입장도 다르지만 옆에서 보는 사람과 본인의 입장도 사실은 다르거든. 부모들은 따지고 보면 자기 탓 혹은 남 탓을 하고 있는 거지. 근데 학생들은 현실적으로 본인이 닥친 거잖아. 그래서 현실적인 이유를 고르는 거고, 부모들의 입장에서는 남의 불구경하듯이 생각을 하는 거랑 같다고 생각을 해요. 학교 폭력이 일어난 이유가 만약에 때린 학생의 부모라면 게임을 해서 맨날 폭력적인 게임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을 때릴까요? 그렇지 않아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아이가 폭력적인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아이가 폭력을 한 적이 있고 그 폭력의 처벌이 부족했기 때문에 어? 나 이래도 되겠는데? 이러다 보니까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듯이 그렇게 일이 점점 커졌다고 생각하면 되고, 피해자 학생의 경우에는 나는 어디 가서 맞았는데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어. 그 사람들 또한 나를 때린 애들이 더 무서운 거야, 직접적으로. 옛날에 그런 말도 있었어요. 법보다 주먹이 가깝다고. 그런 것처럼 옆에서 지켜보는 입장과 내가 당하는 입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학폭 가해자들의 대응 방법, 현 시점 우리나라 학폭 사건의 문제점을 정리하여 작성해 보겠다. 집행정지와 시간 끌기 소송. 현재는 정말 대중화된 방법이고 사실상 학폭위 결정이 무력화됐다. 일단 학폭위 처분에 대해 집행정지 신청을 한다. 비교적 잘 나오는 편이다. 아이들 문제이고 가해자의 관대한 문화가 한몫한다. 법원의 판단을 받지도 않았는데 처분만으로는 아이의 인생이 잘못될 수 있다 주장하면 대부분 받아준다. 이게 나오는 순간 강제전학을 받아도 집행정지된다. 학생부에도 기재되지 않는다. 오. 그리고는 본안 소송인 취소소송 사건에 시간을 끈다. 이렇게 시간을 끌며 삼심을 가면 삼 년 그냥 흐른다. 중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끄는 건 아주 쉽다. 이러고 나면 학폭 기록 하나 없는 깨끗한 학생부로 가해자는 상급 학교에 진학한다. 피해자는 처분이 나왔는데도 같은 학교에서 가해자와 다녀야 하고 가해자나 그 집단의 조롱을 받는 것은 덤이다. 이. 억울해서 형사소송을 하면 소년부 송치하거나 기소유예. 행정법적 해결을 바랄 수 없어 피해자가 형사소송을 하면 이번에 수사기관의 온정주의가 강물처럼 흐른다. 일단 어지간하면 소년부 송치가 되는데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철저히 소외된다. 가해자와 가해자 부모, 가해자 대리인인 변호사만 모인 상태에서 소년법원 결정은 웬만하면 가해자의 온정적 처분이 내려진다. 소년부 송치를 안 해도 수사기관은 미성년자인 가해자를 전과자로 만드는 것이 꺼름직하다. 그래서 많은 경우 증거 불충분 불기소나 기소유예가 내려진다. 불기소나 기소유예는 가해자에겐 알려지나 피해자에겐 잘 통지되지도 않는다. 와, 정말 최악인 경우는 가해자가 집단인 경우인데 이 경우는 가해자 집단이 서로 연대하여 조직적으로 피해자를 압박, 소송하여 피해자 가족 전체를 파탄내버리는 사례도 나오고 있다. 이게 어차피 사실은 이 학교폭력 같은 것도 돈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돈을 써서 높은 비용을 내는 로펌 같은 데를 쓰잖아. 그러면 사실은 처벌하기 쉽지 않지. 결국 다 돈이라는 게 슬프긴 하지만. 썰매장주인.